제주도 내 예멘 난민 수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는 가운데 난민 문제에 대한 기독교인의 입장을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난민에 대한 오해를 버리고 선교적 관점으로 바라봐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는데요. 자세한 내용 한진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멘인 오백사십구 명이 제주도에 몰리면서 촉발된 난민 수용 문제를 놓고 기독교인들은 성경적 시각에서 이를 바라봐야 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국제난민지원단체 피난처 이호택 대표는 난민들이 이 땅에 찾아온 것은 선교의 기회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표는 이슬람 극단주의 테러리스트가 유입될 우려도 이해하지만 교회가 과도한 오해와 두려움에서 벗어나 이들이 사회에 잘 통합되도록 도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난민들이 발생하고 있는 이유는 모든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서 그 가운데서 생명이 잉태되고 거듭나고 복음으로 사람들이 도, 돌아오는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게.
이번 세미나에선 난민 문제를 다루는 현행 제도에 대한 진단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난민 관련 소송을 다뤄온 이일 변호사는 우리나라가 난민 문제에 소극적으로 대응해왔기 때문에 세계 백삼십구 위 수준의 낮은 난민 인정률을 기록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사회적인 논의가 지금이라도 시작돼 다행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어떻게 제도를 잘 설계해서 설계하고 운영해서 우리가 보, 돌아 우리가 어, 보호하고 교회는 이분들을 어떻게 처우할 것인가, 이런 과제들을 저희가 처음으로 공론화하게 되는 어떤 이런 사회적인 시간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갑작스레 터진 난민 문제로 사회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교회가 선교적 관점을 견지하며 난민 보호에 앞장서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한진식입니다.